안녕하세요. 재밌는 정치, 즐거운 봄, 언제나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하고 싶은 수능특강 정치를 맡은 박보희입니다. 여러분 수능특강 정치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네, 그 이번 시간에 오리엔테이션 시간 통해서 어떻게 수능특강 개념, 수능특강 정치가 구성되어 있는지, 그리고 오십 분 강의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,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, 어떻게 복습해야 하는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선생님 이 수능특강 정치 이전의 강의 수능특강 개념이 교과서를 중심으로 해서 선생님이 그 시중에 있는 모든 교과서를 읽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개념, 그리고 여러분에게 용어에 충실하고 그다음에 기본 개념에 충실한 강의를 했었다면, 이번 수능특강 정치는 이 수능특강 교재에 충실한 강의가 됩니다. 여러분 수능특강 지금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그 교재부터가 여러분이 연계교재, 수능 연계교재인 거 잘 아시죠? 그래서 수능특강 그 교재에 정말 충실한 강의가 되겠고요. 플러스 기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기출까지 플러스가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약간의 다른 성격들이 있습니다. 어, 지금 수능특강 정치는 모두 오십육 강으로 구성이 됩니다. <laughs> 너무 많죠? 너무 많지 않습니다. 절대로요. 네, 오십육 강은 어떻게 나누어지냐면요. 오십육 강은요. 네, 사십이 강 플러스 십사 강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. 사십이 강은요. 음, 여러분들 그 수능특강 지금 가지고 계시죠? 수능특강을 보면 주제가 모두 스물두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. 주제 스물두 가지. 스물두 가지 주제당 두 시간씩, 이 강씩 배분을 하게 되면 모두 사십사 강이 되죠. 네, 넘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십일 주제 되는 여론, 그리고 이십이 주제가 되는 통일, 이 부분만은 한 강씩 배분을 하게 되면 모두 사십이 강으로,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사십이라고 써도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 수능 특강 교재에 정말 정말 충실한 강의, 그래서 한 주제당 두 강씩 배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 십사 강은 이 각각의 단원이 끝나고 나서 예, 심화 강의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십사 강으로 이루어진 심화 강의는요. 어떻게 배분했냐면 일, 이, 삼 단원, 그리고 사 단원, 오 단원. 이게 정치가 다섯 개 단원으로 되는데 실제로 출제가 정말 많이 되는 부분 일, 이, 삼 단원, 그리고 사 단원 약간입니다. 그래서 이 심화 강의의 오 단원은 배분해서 넣지 않고요. 일 단원에 사 강, 사 강, 이 단원 사 강, 삼 단원 사 강, 그리고 사 단원에 이 강 이렇게 배분을 해서 예를 들면 일 단원에서는 정말 한 해도 빠짐없이 나왔던 사회계약설이나 정부 형태 위주로, 이 단원에서는 선거 위주로, 그리고 삼 단원에서는 통치기구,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죠. 단순 암기라고 생각하셔서 어려워하시는 그 부분을 완전히 정말 세세하게 자세히 박살을 내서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하나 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모두 수능특강 정치는 오십육 강으로 구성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그 강의, 딱 한 강의 속으로 들어와 보면 이 수능특강 강의는 모두 오십 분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 선생님이 처음에 늘 하듯이 학습 목표를 제시할 겁니다. 학습 목표. 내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 그 방향을 알지 못하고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. 내가 공부해야 할 핵심적인 것이 무엇인지부터 먼저 제시를 하겠습니다. 근데 선생님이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학습 목표를 제시할 때 실제로 기출에서 얼마나 출제가 됐는지 출제 빈도를 제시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중요성을 여러분에게 강조하게 될 겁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요, 개념을 들어가게 되는데 이 개념은 이 수능특강 강의가 있던 전에 수능특강 개념 강의의 개념하고는 조금 차별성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차별점은 뭐냐면 수능특강 교재에 충실하겠다. 수능특강 교재에, 교재에 충실하겠다. 그래서 이 교재에 나온 순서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동시에 이 개념이 기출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, 기출에 적용되고 있는 모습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. 그리고 이 개념을 모두 설명드리고 난 다음에는 수능 특강에서 여러분들이 그 수능 특강 전체 페이지를 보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필수 자료 그리고 문제까지 놓치지 않겠다는 게 선생님의 <laughs> 목표입니다. 물론 시간이 오십 분으로 한정이 되어 있어서 이 한 시간 안에 학습 목표 제시하고 개념 그리고 기출에 적용되는 것 정도까지만 봐도 사실은 시간이 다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수능에 연계되는 부분은 이 필수 자료 부분하고 문제입니다. 이것이 바로 연계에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에요. 수능 연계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한데 시간상 한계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던 십사 강의 심화 강의, 그 강의를 통해서라도 문제나 필수 자료 같은 거 반드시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십 분 강의에 이렇게 구성이 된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할 주의사항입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 문제를 미리 풀어오는 것입니다. 네. 그 학생들한테 작년에 선생님이 이제 정치반을 맡아서 저희 반 학생들이 이제 정치 선택반이었거든요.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보고 이제 구월 모의고사 본 다음에 이번에 수능특강에서 많이 나왔지, 십자완성에서 많이 나왔지 이렇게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도 아이들은 어디 나왔는데요? 못 찾겠는데요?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다시 말하면 뭐냐면 이 교재를 정말 자세히 안 훑어봤다는 얘기가 돼요. 풀고 넘기고 풀고 넘기고.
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정말 한 문제 한 문제 꼼꼼하게 선생님이 문제풀이를 할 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 것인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인지부터 찾아내서 색깔로 표시해서 지문 중에 보기 중에 모르는 것들 다른 펜으로 표시해 놓고 선생님 설명 같이 들으면서 내가 취약했던 점 그리고 중요한 점 이렇게 찾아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문제를 먼저 풀고 오시라는 것. 그럼 여러분들 그럴 거예요. 아직 개념도 다 안 배웠는데 지금 처음 배우는 건데 문제 어떻게 풀어요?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강의 먼저 들으시면서 여기 개념까지 딱 듣고 난 다음에 스톱 하시고 문제 풀고 다시 여기로 들어가는 거. 네, 이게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강의 듣고 복습하셔야 됩니다. 절대적으로요. 그래서 복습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제일 먼저 학습 목표 제시하죠. 출제 빈도 제시합니다. 학습 목표 보시고요. 보면서 아, 국가의 특징 강제력 했구나. 강제성 뭐지? 사회계약서를 했구나. 그 내용 뭐였더라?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반복하시면서 노트한 거 보시면서 그다음에 수능특강 교재 보시면서 복습하는 것 당부드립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선생님이 자료실에다가 숙제를 올려놓을 겁니다. 숙제는 지난 삼 년간 기출문제입니다. 어, 기출문제 몽땅 긁어다 이렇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강좌별로, 주제별로 이렇게 일 강에 해당되는 숙제, 이 강에 해당되는 숙제 이렇게 올립니다. 지난 삼 년간 고이, 고삼의 기출문제들입니다. 기출문제 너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특강 이 교재를 통해서 본 개념, 그리고 문제 이런 것들이 실제로 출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스스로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숙제 꼭 해달라는 것, 그리고 숙제하신 다음에 그것들 모르는 내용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, 수강 후기나 또는 게시판에서 예, 꼭 물어보시고 확인하시고 반복해서 꼭 숙제하시라는 것 당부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오리엔테이션은 다 했습니다. 여러분, 그 사실 오십육 강이 길다면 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절대로 길지 않아요. 그거 언제 다 들어요? 그렇게 말씀하시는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, 음, 혼자 하는 것보다는 정말 훨씬 효율적입니다. 오십육 시간이라고 딱 따지고 보면 불과 이틀이 조금 넘는 시간이죠. 이십사 시간을 온전히 봤을 때. 즉, 여러분들이 마음먹고 투자를 하면 정말 빠르, 빠른 시간 안에 다 강좌를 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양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오십육 강을 어떻게 듣느냐 말씀을 드리자면 일주일에 세 강 정도씩, 음, 그렇게 되면 한 유월 달 안에 다 끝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세 가지 원칙 말합니다. 첫 번째, 꾸준히 할 것. 그리고 천천히 할 것. 그리고 자세히 할 것. 그렇게 하셔서 꼭 좋은 성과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일 강에서 만나지요.